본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컨시어지 커피 운영하고 있는 11년차 바리스타 공명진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 공간을 만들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가게 상호 짓는 게 어렵잖아요. 처음에 어떻게 이름을 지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너무 이제 생각이 안 나가지고 왜 한여름에 엄청 더운 날이었었어요. 그래서 아, 더위를 좀 식히자, 그런 차원에서 영화를 한 편 봐야 되겠다 하고서 영화를 보기 시작했는데, 이제 그 영화가 이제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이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영화를 좋아해서 이제 7번째 보는 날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영화에는 서론도 나오고 이 시원한 장면들이 이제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영화를 보다가 그 영화 중간중간에 그 호텔 컨시어지가 이렇게 길을, 그 호텔 로비를 지나가면서 아, 저 손님은 이걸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이쪽 손님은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자기 직원들한테 이제 지시하는 모습에서 아, 손님들한테 이렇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저한테는 인상적이었었어요. 저희는 이제 커피 한 잔이 단순히 아, 커피 한 잔 아메리카노 여기 있습니다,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커피 한 잔에는 뭐 음악, 그 인테리어, 분위기, 그리고 서비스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한 잔에 다 담긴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이제 나가실 때까지가 그 한 잔에 다 포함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서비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가장 잘하는 게 컨시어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컨시어지 커피라고 이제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이 이름을 컨시어지 커피라고 짓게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도 약간 호텔스럽게 이제 컨셉트를 잡고 인테리어를 이제 디자인을 제가 직접 했거든요. 이제 손님들한테 하는 그런 서비스도 약간 마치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을 드려보자 해서 그런 컨셉트로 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이곳에 와서 어떤 경험을 하고 가기를 원하세요?
제가 만들어 놓은 공간, 제가 디자인한 공간에서 제가 좋아하는 음악, 이게 다 제 취향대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손님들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즐기시다가 그렇게 시간을 잘 보내시고 나가시는 게 저의 즐거움이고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